차렷! 경례! 태극 이 장 준비! 앞서기 아래막기 하나! 앞굽이 몸통 지르기 둘! 앞서기 아래막기 하나! 앞굽이 몸통 지르기 둘! 앞서기 몸통 막기 하나! 앞서기 몸통 막기 둘! 앞서기 아래 막기 하나! 앞차고 앞굽이 얼굴 지르기 둘! 아래 막기 하나! 앞차고 앞굽이 얼굴 지르기 둘! 앞서기 얼굴 막기 하나! 앞서기 얼굴 막기 둘! 돌아서 앞서기 몸통 막기 하나! 앞서기 몸통 막기 둘! 앞서기 아래 막기 하나! 앞차고 몸통 지르기 하나! 앞차고 몸통 지르기 둘! 앞차고 몸통 지르기 기합! 바로! 차렷! 경례!